이천이십사 MSI 우승에 빛나는 젠지 선수단이 베트남에 입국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와의 협업 이벤트 행사를 위해서 오월 이십사일 젠지 선수들이 베트남 호치민에 입국하자 선수들을 직접 보기 위해서 마중 나온 수천 명의 베트남 팬들로 공항은 인산인해를 이뤘는데요. 마치 한류 스타가 입국하는 장면을 연상케 할 정도의 엄청난 인파가 공항으로 모여들면서 MSI 우승팀인 젠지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선수들이 공항의 모습을 드러내자 베트남 팬들은 엄청난 환호성을 지르며 젠지 선수들의 베트남 입국을 환영했으며, 기인 선수의 별명인 낀낀을 외치는 팬들도 있었고 한편은 엘크다운을 외치기도 하며 엘씨케이 밈까지 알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젠지 선수들은 예상보다 훨씬 더 뜨거운 베트남 팬들의 반응에 놀란 모습을 보이며 다소 경직된 모습으로 공항을 빠져나갔는데요. 차에 올라타기 전 쵸비 선수가 베트남 팬들을 향해서 손을 흔들어주면서 베트남 팬들의 환호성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기인 선수는 공항에서 찍힌 사진마다 찐으로 당황한 듯한 표정이 포착되었으며, 호치민의 날씨가 삼십육 도에 육박하는 상황에서 기인 선수 혼자서 검은색으로 풀착장하며 긴 바지에 두꺼운 자켓을 입고 등장하자 커뮤니티에서는 요즘 한국도 저렇게 입으면 더운데 혼자서 꽁꽁 싸매고 베트남 입국한 모습이 너무 웃기며 사월, 오월에 해외대회나 해외 행사를 해본 적이 없어서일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젠지 선수들의 베트남 입국에 이어서 베트남에서 개최되는 한국 방문의 해 행사에 참여하는 쇼메이커, 루시드, 데프트, 베릴, 모건 선수 역시 하노이에 입국했습니다. 페이커 선수에 이어서 베트남 내 인기 이 위로 선정된 오케이저축은행 모건 선수는 이번에도 수많은 여성 팬들에게 둘러싸여서 사진을 찍어주는 등 여전한 인기를 자랑했으며, 데프트와 베릴 선수는 베테랑답게 여유 있는 모습으로 입국했으며, 쇼메이커와 루시드 역시 팬들이 선물해준 베트남 전통 모자를 쓰며 팬서비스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루시드 선수는 귀여운 외모 때문에 여성 팬들에게 픽되면서 각종 에스엔에스에 짤들이 퍼지는 등 베트남 여성 팬들의 인기몰이를 예고했습니다. 엘씨케이 선수들의 입국을 지켜본 커뮤니티에서는 각종 viewership에서 나타나는 베트남에서의 인기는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한국 축구 팬들이 이피엘을 보는 것과 비슷한 느낌일 것 같다며 젊은 인구가 엄청나게 많은 베트남 시장을 꽉 잡아야 하는 이유가 확실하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또한 최근 메이저리그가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의 경기를 서울 시리즈로 개최한 것처럼 엘씨케이도 사업 확장을 위해서 베트남에서 개막전이나 이벤트 매치를 진행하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모두의 예상대로 리그 오브 레전드 전설의 전당 초대 헌액자로 페이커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이미 자타공인 역체미이자 롤 고트에 올라선 페이커 선수인 만큼 이번 전설의 전당 헌액을 통해 위대한 업적이 영원히 기록되게 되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전설의 전당 트레일러는 하루 만에 백만 뷰를 넘어서는 엄청난 호응을 얻고 있으며, 라이엇 게임즈는 페이커 선수를 위한 특별 트로피 수여와 함께 전설의 전당 아리 스킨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페이커 선수의 전설의 전당 트레일러를 지켜본 북미 레딧에서는 메시, 호날두 그리고 페이커의 시대를 살아갈 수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으며, 페이커가 소환사의 컵을 바라보는 장면만으로도 남우주연상 후보들을 긴장하게 만들고 있기에 페이커가 올해 오스카상을 받길 기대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중국 후프에서는 의심할 여지 없이 당연한 결과이며 첫 번째는 페이커가 될 것을 모두가 예측했기에 전혀 긴장감이 없었지만 두 번째는 누가 될지 추측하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